리노 정도면 나쁘지 않아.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응원하고 있을게요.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국룰이죠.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야! 아. 아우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껍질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샅샅이 찾아라. 껍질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샅샅이 찾아라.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쭉쭉 빨아먹어 주마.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당신한텐 비밀이.
맛있긴 해.
패배해도 강해질 수 있습죠.
나와 용암이 함께 흐른다.
맛있다. 맛있다. 딱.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좋습니다. 이제 더 강력한 하수인들을 데려올 수 있겠군요. 를 빌게요.
어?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쭉쭉 빨아먹어 주마.
아주 좋습니다.
쭉쭉 빨아먹어 주마.
아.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아.
내 소중한 나가들.
안전하고 따뜻하게 있거라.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우리가
지를 땐 질러야 하죠.
이런 꼴로 죽을 순 없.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내 안대는 어디 갔지? 내 안대는 어디 갔지?
반짝이 많다. 우리는 왕관이다.
넌 살릴 거야.
아씨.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뭐야, 얘 왜 이렇게 약하냐. 이번 판 value 좋은 애가 없거든요. 헤드라 씁시다. 이웃자도 없고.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아무튼 난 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이대로 계속 가시죠.
아, 헤드라 너무 못 긁었는데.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넌 잘릴 거야.
세상에 날 피할 수 있는 보물은 없지.
내 안대는 어디 갔지? 쓸려 내려가라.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
넌 잘릴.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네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밀물과 썰물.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모두 갑판으로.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아, 그냥 이거 낼 걸 그랬네. 좋아. 아까 내가 예전에 하던 거 아니야. 무한 생명력. 와, 헤드를 가운데 제대로 긁었다. 오, 더 못 먹어요. 오, 더 못 먹어요. 오, 더 못 먹어요. 꽉 찼어요. <laughs> 어휴, 더 못 먹어요. 아, 맛있네. 오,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안전하고 따뜻하게 있거라.
넌 잘릴 거야.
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
넌 잘릴 거야. 내 안대는 어디 갔지?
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 아무튼 난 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꼴로 죽을 순 없어.
넌 잘릴 거야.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어디 갔지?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속을 빠져나가자.
쓸려 내려가라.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놈들을 산산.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촤촤! 제대로 긁었는데? 촤촤! 진짜 제대로 오, 리로이 나왔다. 아, 잠깐만. 어이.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 내 취향은 금지, 내 보다의 골드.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사랑의 멜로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내 취향은 금지, 내 보다의 골드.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행운의 여신은 내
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보내라!
그 타협 때문에 파멸하게 될 것이다.
내 취향은 금리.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내 모자에 골드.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맛 좀 봐라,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소질이 있으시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보내라! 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보내라!
내가 처음 출항한 날처럼 잔잔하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내가 처음 출항한 날처럼 잔잔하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다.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다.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제 안대는 어디 갔지?
맛 좀 봐라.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저도 별로 마음에
아! 아, 몰랑 이겼어. <laughs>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맛 좀 봐라, 잡것들아!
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보내라!
대찬 금지 내 모자의 골드.
프레이야께서 절 인도하십니다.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넌 살릴 거야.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넌 살릴 거야. 넌 살릴 거야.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오, 헤드라 리로이로 잡게? 응, 이게 더 세. 수고. 여기서 리로이 4마리 나올 수도 있어. 복제 4개 달렸거든요. 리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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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로이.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나가. 황금은 2배 되고 일반은 복사예요. 스택.